물음표 있지.
아, 나 마이크 안 켰구나.
됐어?
녹화 시작할게요.
응. <laughs>
나 계속 헛소리 하고 있었네, 혼자서.
아나키 나한테 폭풍 까임.
뭘요? 왜? 빠데서?
어, <laughs> 빠데하다가.
왜?
근데 바다에서 내가 쓰라라고 막 금해하고 그래서 그래.
<laughs>
나지보하고 막 안
원래 안 하던 거
그러니까
하던
했네.
안 하던 거 하니까 폭풍 까임. 근데 다행히도 아나키 멘탈이 안 깨진 것 같아갖고 <laughs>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아니, 뭐 나는
이현님은 뭐라고 안 했어?
같이 하지, 같이 하지.
엄청 뭐라 하지.
<laughs> 가만히 있을 것 같아.
<laughs> 가만히 안 있지, 그 사람도.
응, 그 형님은 가만히 아니야.
같이 안 해야겠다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래도 재밌겠어. 무리뉴 지금 들어왔나? 스카이프?
아니 친출 안 받아줘 지금.
왜?
잠수인가?
그럼 내가 땡겨줄게 일단.
아 이제 받았다.
그래?
자 추가할게요.
오, 줄. 트루샷 오라님이 원래 줄을 하셨나?
아니, 트루샷님은 조금 약간 트롤력이 강한 분이야. 트롤력이 100이라고 치면 한 70 정도 되시는 분이죠.
100은 있어요?
100? 어,
누가 70이에요?
뭐야.
님이요 님.
트롤력 그 수치로 나타내자면 내가 한 40 정도 되고 우리 아나키가 한 50 정도 되고 무리뉴도 한 50 정도 되고.
솔직히 여기 많은 분들의 경기를 하긴 하지만 제일 <laughs> 제일 솔직히 눈이 가는 거는 저분이야. 레드아이, RubyEye님 저분.
RubyEye 잘해.
저분한테 눈이 많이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플래티넘님도 잘하던데.
플레님도 나름 잘하는데 지금 지원가로 생각하고 뽑은 것 같아.
네.
저팀 팀장이.
지금 그 팀 대 팀이에요.
왜냐면 그때 무리뉴랑 나랑 정돌이랑 봉영이랑 플레랑 같은 팀이었거든.
아니잖아.
그때 우리가 내전 정규 내전 때 잘 살렸어.
근데 저기 지금 그 내전팀 아니잖아요 양쪽 다. 섞여 있는데.
그러니까 섞은 것 같은데 조금 아닌 게 왜냐면은 암락이도 딜러보다 지원가 쪽 할 때가 조금 더 잘하거든.
저 지원가가 좀 더
지원가 할 때 저 친구가 좀 능력치가 더 높은 것 같아.
다 그게 자기가 더 잘하는 포지션이 있으니까
이거 누가 방송 보고 있는데 이거 테레비 켜놓고 이거 허정무리님 같은데?
아, 접니다. <laughs>
이상은 빗나가지 않다. 누가 봐도 허정무리뉴지.
제가 관심병자라서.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우리 채팅방 열리자마자 아우 왜? <laughs> 막 이러고 다들 막.
아, 왜
저 약간 상처
봉대협
날
조금 상처 받았습니다.
형님이랑 상대로 만나면 팬더를 밴해야 할 정도로 팬더를 잘하십니다. 참고로.
누가요?
거의 정돌림 디아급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동영?
네.
동영은 첸할 때 능력치가 올라가.
네. 거의 제가 느끼기에는 정돌림 디아급이에요.
시켜줬는데.
예.
저 봉대협님,
게임을 터트릴 요소가 너무 커, 저분은. 첸으로.
형은 그런 거 없어?
형이야? 형은 줄. 줄. 예, 자가라는 그냥 할만해.
내가 볼 때 그 밴드에서 진짜 첸 진짜 잘하는 사람 두 명이 봉대형님하고 코코
어. 자가라는 그냥
저
형하고 둘이.
조금 평균이야?
버정무리뉴가
자가라는 근데 물어 죽일 수 있을 정도인데 줄은 지원가가 한 번 잘 봐주면 터져버리니까 줄이 너무 힘들어요, 상대하기. 그러니까 형님이 살아버리면 그때부터 게임이 터지는 거예요, 줄이. 그게 커.
이미 스킬은 다 들어왔으니까.
그게 커. 그래서 줄이 무서워요, 저는. 자가라는 그래도 그게 안 되거든? 20 전에는 도망가지도 못하니까. <clears throat> 뭐 지원가가 살리는 거에 대해선 똑같긴 한데 줄은 또 뼈갑옷도 있고 스킬 빼는 것도 있어가지고 전 줄이 좀.
그러니까 그 이제 non-targeting deal 같은 경우에는 줄을 상대하기가 좀 힘들지.
그쵸?
그 워낙 그 라인 위에서 싸우면은 그 미니언 생성되는 게 너무 많았고 리밍 같은 것도 솔직히 줄 때리기 너무 힘들어.
그리고 줄을 꺼내버리면 bruiser를 꺼내기가 되게 힘들어져요. 쉽사리 못 꺼내. 그게 제일 커요, 제가 느끼기에는. bruiser를 하시는 분들이 힘을 잘 못 써. 내가 느끼기엔 그래. 들어왔다가 묶여버려.
빨간 팀 전부 다 데려오려고 했던 사람들인데
<laughs>
빨간 팀이 누구요, 지금?
다. <laughs> 제가 봉대협님 원래 생각하고 있었는데 팀장이더라고요.
데리고 올 사람이 엄청 많았네.
음. 아유, 근데 다 두 분 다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리스크 형 그렇다 쳐도, 아니, 리스크 형 그렇다
루키님이 제이나라 했거든요. 기대됩니다.
아니 나 등급도 17, 14등급밖에 안 돼.
쳐도,
아,
아, 근데 리스크 형,
<laughs> 바글바글한
저는 캐릭터 하나,
아니, 리스크
1등급들이 놔두고 씨.
저는 캐릭터 하나만
형
1등급 의미가
봤어요.
그렇다 쳐도 나는 왜, <laughs> 도대체 나는 왜,
없어요, 내전에선.
저는 한 캐릭터만 봤어요.
그게 맞아요. 근데 내전에는 그게 맞아요.
뭘 봤다고요?
한 캐릭터만.
아,
잇뽕이 이번에도 굉장히 공격적인 포지션을 잡는 것 같은데 슬금슬금 걸어 나와. 저 충동을 억제를 못해. 약간
루키님
어우,
죽어 죽어 죽어. 이거는 어쩔 수 없어.
갔어요.
너무 쉽게 땄어.
<clears throat>
근데 보스 쓰라리 빠져 있어서 안 싸우는 게 나았을 것 같아.
경험치는 이거는 이득일걸요? 레드팀?
쓰랄도 잡힐 것 같은데.
쓰랄 죽을걸?
아니네.
쓰라리 죽겠는데 이거.
죽었어. 다이. 쓰랄 다이. 왜? 어? 왜? 확정?
안 좀?
지금 못 찾았어, 못 찾았어요, 지금.
<laughs> 뭐, 어잉.
아, 그것보다는 미드 경험치 태우지 말자.
왜 살려줬지?
<laughs>
이
난 그게 이해가 안 가는데 오른쪽으로 켈타스가 돌고 나머지 3명이 추노했으면 충분히 잡았거든.
오히려 크어 형님이 아니구나.
그냥 잡았거든.
<laughs>
너무 시간 끌면 또 경험치 타니까.
라인이
아, 경험치.
경험치 타니까 안
타버리니까. 맞아요. 근데 그게 맞아요. 저희가 의문을 가질 수도 있는데 처음에는 초기 영웅 킬 경험치 별로 안 되거든. 저게 맞아. 응.
아니, 전장 이탈을 시키는 게 중요하니까.
이게 또 우리는 바로 보이지만 상대는 저쪽은 안 보였을 거 아니에요. 정확히 위치가.
그래서
top에서 RushHour님이랑 봉대님이랑 <laughs> 봉대님이랑 뭐지? 왜 안 싸우시지? 싸움만 했는데 안 보여서 그랬나?
평화주의자들.
제가 쏘냐면 100% 싸우거든요. 티리에 그냥.
그렇지.
티리엘이 안 되지 않나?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지.
예.
디레를 할 수 있는 게 없죠, 진짜.
일방적인 딜교거든요.
티리엘은 왔다 갔다 하면서 W밖에 늘, 아니 그 뭐야, E밖에 늘 게 없어. 저거를 뭐 자기 밑에 깔아서 뭐 할 거야.
지금 안 타면은 죽겠는데.
집 가야 돼요. 이거는 우물 먹는 걸로 안 돼.
칼 던지고 도망가야 되겠는데 지금.
그러니까.
우물 먹는 걸로 안 돼. 이탈돼. 그럼 top도 타고 이렇게 버틴다. 버티다가 한 명 올라오면 따이거든요. 레드팀.
뭐 쓰라고 그죠.
쓰라 올라갔잖아. 사인 나왔지?
아니 이거는 Wolverine이 보이는 게 아니라 그래 그렇게 견제를 하고 붙으면 그때 싸워야지. 그렇지, 올라가는 거 봤으면 들어가.
네, 이제 가야죠.
둘 다.
네. 이거는 칼 잘 꽂아야 돼.
100%해.
와있어, 와있어.
늑대.
작살. 안 꽂혔죠. 네. 사거리가 안 됐죠.
아이고 뭐 작살을 어디다 꽂는 거야 이거.
저거 방금 미니언에 꽂으려고 그랬어요. 근데 그것도 안 맞았어.
근데 이거는 트리에 집 갔다가 오고 경험치 좀 탔거든요. 그래도.
이미 타고 있어.
네.
빠바박 타고 있어. 포탑한테 다 태웠네.
초반에 킬 딴 게 있어가지고 경험치 계속 타.
그래도 파란 팀이 아직.
아직 더 봐.
아니야, 저기.
네, 이제 용기사 때문에 무리를
쟤네들이 아니 지금 미드에 있는 그거 미니언 잡으면은 경험치 오히려 앞선단 말이야. 미세하지만.
미세하게 차이.
미세하게 앞.
<laughs> 위에 탑.
top 봐. <laughs> 동네 한 바퀴. 좋습니다. 네. 오히려 봇을 봐줬어야 했거든요. top은 뭐 그렇다 쳐도 킬은 안 날 거기 때문에.
네, 재밌는 장면이었어서.
티리엘이 킬 딸 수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오, 뼈키 많이 맞았네요.
왜 이래.
디리엘이 계속 그냥 시간만 계속.
오, 이거 쓰라 잡혀요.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님 mana가 없다.
아 이러면 견제해줘야죠. Rookie 이거 마나도 없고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정말.
와, 탔어?
아 평타라도 한 대 때리지 그냥 한 대 맞을 각오로.
오, 이거 티리엘에 되게 무리하면서 버틴 보람이 있네.
아니 이거 그리고 봉영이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면
이거 다 묻혔어.
제이나 마나도 없어서 맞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빨리 집에 가야지. 이거 있어봤자야.
집에 갔다 오고.
이게 스랄이 한번 잘려버리니까 손쉽게 타버리네요.
아유 특성을 한번 볼까?
만화 중독자 황천의 바람 찍었어. 회복 증폭. 정탄? 만화가 견뎌내지를 못할 텐데. RushHour가.
이거 지금 제이나 마나가 너무 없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아, 제이나는 저거는 그냥 허수아비야. 저건 집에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집 갔다 와요.
아니, 연속, 그러니까 제이나 스킬은 연속으로 먹힐 때 극대화를 나타내는데, 연속으로
벌써 1차 성체가 밀렸어요. 되게 크거든요. 그냥 앞문만 뚫어도 이득이었는데. 어허.
이게 아까 걔들 왔을 때 한타를 볼 거야? 아니면 제이나가 빨리 갔다 온 게 나은데.
제가 봤을 때는 초반은 레드팀이 훨씬 좋은데 초반이 밀려요. 문제 있어요.
이거는 그리고 봉영이 빨리빨리 밀어줘야 되는데, 압박해줘야 되는데, 좀 아니란 면을 있어. 티리엘하고 1대1로 하는데 그 신단을 내준다는 것 자체가 조금 아이러니하지.
mid bottom에서 좀 불리해서 top에서는 이길 수 있어요.
캠프도
이제 막 이제 포지션을 연습하시는 부분들의 캐릭을 하셨거든요. 레드팀은 몇몇 분을 제외하고 나서는 Wolverine님하고 플래티넘님, 크아님도 원래 하던 거구나.
Wolverine도 원래 하던 거고,
두 명만 특이함.
아, Rookie님만 그런 건가?
플랫도 원래 하던 거고.
근데 솔직히 원딜 이렇게 하나 가져갈 때는 진짜 제대로 하는 사람이 해야 돼요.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걸 한 명이 메꿀 수가 없어. 한 명의 딜은 진짜 중요해요.
한 명이 메꾸려면은 앞에서 어그로를 엄청 잘 끌어주면 돼. 아예.
16일.
봇도 지금 밀리는데.
Bottom 나갑니다.
이거는 쓰라리 라인 클리어도 안 되고, 구석에
그리고 top이
아, 탑.
죽고.
완전 하드 푸시.
그래, 하드 푸시를 했었어야 돼. 차라리 쓰라를 top에다 보내놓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
레드팀은 그냥 봇을 밀 것 같거든요. 아니군요.
3브루저를 이렇게 가져갈 필요가 있었나 싶어.
아니네.
조합이.
조합이
근데 한타 꽝 하면 또 이길 수 있어.
한타 꽝 하면은 좋지. 근데 그게 잘 안 나오잖아 지금. 여기서 얘네들이 4명이 물러 들어왔어. 어떻게 할 거야?
네.
내줘야지.
쓰랄 뼈감옥.
아, 이거 세계분리 썼는데.
아, 더블 좋았는데
오, 이거 잘 들어갔는데.
이거 지금 레오릭이 top에 있어요.
서로 잘 들어갔거든요. 이건 축성이 빠졌죠.
그러니까 이거 5대4 싸움이니까 이래.
예.
오, 저게 살렸다.
와, 이거를 신성장법으로.
신산장법이 살렸네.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아니, 잡겠다 잇뽕. 아이, 잡을.
아우, 저 살복을 왜 묻히냐.
이거 다 살려보내면 이거.
묻히는 게 맞아. 카라짐이었기 때문에.
아, Wolverine
있었으면.
어, 잘해.
근데 이거 레오리하고 소냐가 빠진 한타였죠? 소냐도 싸웠나요? 아까?
소냐 싸웠어요.
합류가
내려왔어요.
아, 그러면 5대4로 싸운 건데, 그쵸.
됐잖아. 그러니까 엄청 이득이지. 그런 파란 팀에서.
벌써 경험치 차이 나거든요? 1레벨 차이.
무슨 13.
레오리 기타 보러 왔네요.
라인 라인 하는 게 왜 그러냐면은 자꾸 우리 편한테 유리한 전장을 만들어 놓게 되거든, 저절로. 라인 클리어가 유리하면.
카라짐도
아, 잇뽕 또 무리하지.
어, 켈타스.
잘하시네.
아니, 원래 지원가야 뭐 그게 있는데, 아, 잇뽕 포지션.
아니, 카라짐은 좀 지원가 치고 좀 틀려, 느낌이. 그만큼 지원가라서 다 잘하시는 게 아닌데.
아, 크아 형 그거를 몸으로 그렇게 막으면.
우서 정도는 뚝갑했어. 죽었다.
어, 어, 어,
와, 장뽀!
와.
<laughs> 이거 뭔가요? 진짜 딱 죽을 때 들어갔어요.
사냥해.
내가 저래서 살았구나.
밴드원들이 좋아할 만하다. 틀리다, 그래도.
아니, 이 의미 없는 세계분리 어떻게 할 거야?
아, 근데 죽을 때 죽을 때 다 살아나가요, 지금. 아무튼.
지원과 계속 살려놓는.
서리고리가 터지는 타이밍에 딱 걸었어.
아니, 세계.
미리 걸어놓은 것도 아니었어.
딱 정확하게 걸었어요, 진짜.
예. 그게 더 웃긴 거예요. 저희 말이시고, 저 신성장포 엄청 짧거든요?
야, 소냐 맞다이.
Wolverine 또 죽었어. Wolverine 죽었어.
와, 잇뽕이 잘 넣었다, 불기둥.
아니, 불기둥을 자른 게 아니라 너무 혼자 무리해서 들어가잖아.
그것도 그래. 근데
세계분리도 그렇게 쓰면은 별로 안 좋은데.
뭐,
확실하게 킬각은 냈다고요, 저는. 내가 원딜 할 때마다 평가절하를 하는 잇뽕인데 이 파티에 들어오니까 잘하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지원가가 잘 받쳐주네.
어,
<laughs>
<laughs>
지금 우리 보통 지원가였으면 두 번 누웠어.
그쵸?
두 번 정도 누웠어.
배티?
참고로 저는 어제 이겼습니다, 루비님.
저도 같은 팀이었죠. 저도 이겼습니다.
어,
루이님 상대로 상대 전적 1대 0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덮친다, 덮친다.
<laughs>
아니, 난 루비하고 두 판을 같은 팀을 해서 이기고 상대편으로 한 번 해가지고 이기고 <laughs>
소냐 사망.
지금 같은 편 한 번도 못 해보고 상대편 한 번 했거든.
상대 전적은 나 한 번.
음, 용기사도 그냥 타겠.
아, 이게 와. 아까 살리고 죽이고 한 게 너무 컸다, 진짜 이건. 와.
아, 쓰라 지금 포지션 되게 안 좋아.
아, 이게 뭐라고 말해야지. 이게 끝없이 무리를 하게 돼요. 쓰랄 같은 포지션이. 약간 탱커도 겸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앞라인을 맞다 보니까.
아니, 앞라인을 막는 거, 그래, 그런 것도 다 좋은데, 그것도 우리 편들이랑 같이 있을 때.
예. 그쵸.
따라와! 해가지고, 그렇게 한 다음에 들어가야지. 혼자 따로 있는 거는 거리를 두고 짤짤이를 해야지.
저게
근데 제가 그래가지고 트루샷 오라님이 탔는데 근데 좀 그렇다.
기사 있으면
<laughs> 이 용기사를 그냥 거의, 예, 상납했네요.
이거 너무 그냥 그대로 줬네.
70, 70, 능력치 70짜리.
차라리 top으로 가서 같이 이렇게 밀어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laughs>
이거 서리고리까지.
아,
와, 이거, 아,
아, 공수가 나왔네.
공 안 썼으면 죽었어.
역시 아아가 좋아요.
근데 무적도 있었거든요. 아니, 무적이 썼다고 하더라도 빠져나오긴 빠져나왔다.
거리상 안 나. 이렇게 빠져나갈 거야. 레오리고. 미리 가 있어야지. 오다 늑대. 늑대.
이건 잡아내겠다. 투사 주거든요, 밑에 그 대신.
공 뻘궁.
이거는 뭐 그렇게
이런 거 아주 좋아.
조금 아까운데 스킬이.
금방 차요.
뻘,
그래도 묘실 정도는.
요새는 짧,
귀실 뭐, 짧은.
아,
아마 한타가 <laughs> 일어나기 전에 찰 거예요. <clears throat>
보다 서리고리가 더 가까운 것 같아.
이걸 이용해서 봇을 민다면 훨씬 이득이죠. 근데 다 내려와요. 빼야 돼. 지금 빼야 돼. 예.
누가 빼자고 했나?
빼야 돼. 트로시오라님 빼야 돼.
지금 빼자고 빼자고 했는데 지금 <laughs> 안 말렸어.
예. 아, 줘야죠. 예, 줘야 돼. <laughs> 이러면 줘야 돼. 아, 이거 축성.
아니, 뼈가국이 있더래.
오,
축성.
아니, 뼈가국이 있더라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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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잠깐, 축성 뭐죠? 축성 저 뒤에다 써놨거든요.
아, 이걸 또 못 잡고 보냈어요.
아,
아가 빗나갔어요.
아, 잘못 들어왔네.
아쉽다.
예. 와, 이것도 5대4인데 이렇게 잘 싸워?
와, 저걸 또 살렸어.
어, 이게 조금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와.
지금
야.
누가 지금
켈타스를 3번을 살려가지고.
아, 진짜 마음이 아프다.
1% 부족하네, 딜이.
저.
빨간 팀이 딜이 1%가 부족하다.
제이나 딜도 되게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저분 예비 멤버 아니죠? <laughs>
정토는 아니, Rookie 안 한다.
RubyEye.
예비맨 보면 우리 팀에서 하나 내보내야지.
<laughs> 그래야지.
<laughs> 난 내가 나가고 넣어주는 게 더 우리 편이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라도 해야죠.
<laughs> 야, 근데 확실히,
지금 3부르저니까 앞에서 설쳐야 돼, 누군가가.
설치도 빨리 설치해야 되겠는데.
근데 너무 뒤에서 포즈만 잡고 있다가 살폭으로 다 뭐 불 붙고 막 그러니까. 지금 또 소냐 잘리잖아.
아, 또 탑.
아,
소냐 죽어야 돼.
아, 아, 아.
100%야. 아, 이거는 뭐 트루샤 노오라 이거.
와, 다 봐줘, 다 봐줘.
무리하지
와, 트루샤고라니 다 봐주잖아, 이거. 와.
이거 어떻게 보면, 아, 그래도 진짜 잘 나왔다, 이거. 서리고리.
야, 아니, 빨간 팀도,
이거를 다른 것이 아니라 그냥 누더기가 먼저 땡겨서 이니시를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냥?
빨간 팀도 꽝 하면 잘 들어가거든요. 살짝 모자라죠.
이게 블루팀이
그러니까 딜이 1가 부족한 거야.
지금 움직임을 보면 완전 자신감 붙었거든요. 그냥 들어가거든요. 이거는 뒤를 믿기 때문이야. 믿는 플레이거든요, 이거는.
아니 이거 거사를 갈 필요가 없는 게, 아,
이미 믿음을 줘버렸어. 지원가하고 탱커 라인들이 믿음을 줘버렸어.
이게 용의자 탈라 그러면 안 좋은 자리인지 알면서도 가게 돼.
그쵸. 이게 주지 말아야지 하다가 또 킬도 주고 막을 병력도 없어지고.
이게 적어주면 아, 너무 안 좋은데 하니까.
그래도 전판은 36분 경기를 했거든요. 이거는 진짜 아무것도 못했다.
그거 어디가 있어요?
처음부터 밀렸어요, 레드팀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실 이야기가 이래서 나왔나?
이건 묘실보다 방법이 3번을 터뜨렸어. 세타스. 와. 자기한테 못 걸었네요. <laughs> 자기한테 못 거시네.
스턴.
나를 살리지 않겠다. 지원가의 마음.
아, RushHour 빨리 때려야지. 한 명을 날려버려야지.
근데 이거 20이거든요. 예, 강보랑 뭐 버틸 수 있어.
아, 지금 때리면 뭐해.
내가 보기에는 top으로 가서 조금 밀어주는 것도 괜찮고, 봇을 밀어주는 것도 괜찮고.
물어야지.
그러네.
아, 탑.
잇뽕이? 잇뽕? 봤거든요? 아가 없어, 근데. 아, 세 번. 서리고리까지 꽂아야 돼. 그래야지 킬이나. <clears throat> 플래티넘 날라가고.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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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한 번만.
아, 결국 또 다 살았어.
아, 제이나 이제 살아서 와가지고 메인딜의 부재.
아,
서리고리 꽂아야 돼. 오케이. 아,
아이,
어,
와, 이걸 땡겨서 좋았네요.
음.
그래도 레드팀.
제이나도 스킬 되게 잘 넣고 있어요.
네,
제이나가 못한 건 아니야. 근데 뭔가
와, 냉기돌풍 사거리
이번에 세계분리가 한번 제대로 쓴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3 4대2.
아유, 아깝다.
예.
근데 이거 레올이 곧 살아나서
그냥 가면 되지. 네, 지금.
손해가 없는데.
렙 차이 나니까 빨리 미드 경험치랑 수급해야지. 지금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이거 위험해. 위험해.
이러면 또 죽잖아.
아유.
어허,
아, 겨우 살릴 뻔한 게임.
아니, 지금 이렇게 용병 캠프를 돌 때가 아니었단 말이야.
맞아요.
지금 타이밍은 라인을 먹고 지금 20을 만들었어야 됐을 때야.
그래도 4대2에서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자신감을 가지고 먹은 것 같은데 지금 아니면 여기 밑에 중립지역을 뺏긴다는 생각 때문에 이번엔 가시네.
지금 미드에 타는 거 저거부터 챙겨 먹어야지. 아무도 안 먹네.
이거 보스 성체도 날라가고.
다섯 개 두 개나 들어왔나.
갈석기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경험치가 중요한 거라고. 20만 찍어야 되니까.
이거 그냥 팀이 조금 팀 밸런스를 조정했어야지.
아니, 여기 지금 소냐를, 그러니까 오더를 만약에 봉영이 한다면은, 어? 혼자 라인을 세울 게 아니라 쓰라를 세웠어야지. 유기적으로 움직일 거면.
아니 그게 아니라 팀 밸런스가 좀 안 맞아.
봉영도 맵리가 나쁜 사람이 아니거든?
제가
그리고 밸런스도 약간 잘 안 맞았.
밸런스는 좀 안 맞긴 하네.
이게 그냥 그런 내전인데 일반 내전이거든요.
아, 무적도 잘 들어갔다.
스파링이 아니거든.
그래?
그러니까 스파링이 아닌데 밸런스를 조금
너무 이기적으로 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아, 지금, 그러니까 딱 봐도,
누가 짠 거지?
아니, 루비님이 트루샷 노라님의 트롤력까지 커버를 했어.
<laughs> 왜 이렇게 디스를 해?
아, 20 찍었어요.
응? 디스? 그거 하라고 나 데리고 온 거 아니었어? <laughs>
그런 거였나?
그러니까 무리하는 플레이가 받쳐주면 캐리가 돼.
응, 있어. 그래.
네, 좋을 수도 있어요.
그거 받쳐주니까 이렇게 좋은 그림이 나오는 거죠.
영무리님 꼭 우리 보고 받쳐달라는 말 같다. 자기 무리할 거니까.
아니, 전 뒤에서.
잇뽕이도 봐봐. 지가 오잖아, 앞으로.
저걸 연폭을 묻히겠다고 저렇게 앞으로 나가는 움직임 자체가.
에이, 안 좋지.
근데 이것 봐, 결과적으로 <laughs> 좋은 그림이 나온다니까?
자, 이제
아,
와, 뒤에서 둘이랑 소냐랑 일기토 했는데 둘이 이겼어.
라인에서 싸우면은 줄을 이길 수는 없고, 미니언들 끼고 싸우면은.
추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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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노. 바람 쿨 돌면 한 명 죽어요.
야, 길막 잘한다.
바람 썼나요 방금?
구원? 우선은 구원.
와, 저불. 솔직히 쓰라리 딱 볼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저불 쓴 것 같아요.
두 팀 다 잘 싸우는데.
아니, 뭔가 부족해. 레드팀은 연계도 안 되고,
암락이 없어.
뭐 저렇게 한 번씩 살아나 버리니까.
이 한 명만 그냥 잘리면 안 보였다는 소리거든요.
근데 어디 36분 경기 어떻게 나왔지? 무슨 맵에서?
굴지옥.
불지옥 신단이?
하, 이거는 맞게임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밸런스를 좀 탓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네, 저도 제가 느끼기에도 이거는 밸런스가 좀 그랬어요.
음,
오른쪽 팀이 그래도 한 경기를 따냈다고 하니까 대단한 것 같네요.
음.
아, 켈타스 그래도 10만 딜.
종료할게요.